보건복지부의 장애인 실태조사에 따르면 장애인 취업률은 이천십칠 년 기준 삼십육 점 구 퍼센트. 일자리가 최고의 장애인 복지라는 말도 있지만 현실은 직업을 가진 장애인이 열 명 중 네 명도 되지 않은 실정입니다. 장애인 지원단체 휴먼에이드가 대구 지역 장애아동과 부모 이백여 명을 초청해 직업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행사를 가졌습니다. 소방관이 되어 불을 꺼보기도 하고 응급실 구급대원이 하는 일도 체험해봅니다. 네일 아트, 백화점 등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도 배웁니다. 자기의 꿈이 뭔지도 몰랐던 한 아이는 이번 체험으로 소방관이 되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. 민서는 나중에 뭐가 되고 싶어요?
그거 모르겠는데. 응?
소방관 왜 하고 싶지?
그거
음, 불 끄고 구해줄 수 있으니까요.
불 끄고 사람들을 구해줄 수 있으니까요.
마트에서 직접 물건을 사고 계산을 하면서 경제관념도 배웁니다.
어머니께서 심부름 시키면은 옹기탄 하는 것 할 수 있고 음료수 같은 거 사, 사갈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
이번 체험을 통해 장애인들도 얼마든지 다양한 직업을 가질 수 있다는 희망도 가져봅니다.
노동집약적인 일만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친구들의 특성을 아니면 어, 못 찾아서 지금 못 찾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우리 뭐 어, 나라 어, 정부에서 아니면 우리 지방 정부에서도 이 부분들을 찾아서 정말 이 친구들이 어, 재능을 발굴해서.
장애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취업을 포기하도록 하지 않고 장애인이기 때문에 더 잘할 수 있는 분야로 취업문을 더 넓히기 위해 지역사회가 함께 노력해야 할 것으로 지적됩니다. 티브로드 뉴스 우성문입니다.